사랑하는 좋은씨앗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건우 목사입니다. 4월 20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월요일 본문이 아니라 어제, 그러니까 주일 본문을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이미 묵상하셨겠지만 이 아침 다시 한번 묵상하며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제 매일 성경 큐티의 제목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이며 본문은 에스겔 36장 16절에서 38절 말씀입니다. 그중 21절에서 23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꼈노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36장은 이스라엘의 회복과 하나님께서 행하실 놀라운 일들에 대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지난 토요일에 묵상한 전반부의 말씀이 땅의 회복과 외적인 회복에 보다 더 초점을 맞추고 있다면 오늘 함께 묵상할 16절에서 38절 말씀은 내적인 회복, 영적인 회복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16절은 이스라엘의 죄악과 부정함에 대한 책망으로 시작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땅을 더럽혔기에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땅에서 살지 못하고 쫓겨났습니다. 하지만 쫓겨난 땅에서도 서로 다투고 형제의 피를 흘리게 만들었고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매를 맞고 있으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이스라엘은 얼마나 어리석은지요. 하지만 그들의 모습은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우리에게 허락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들의 어리석음을 답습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들이 당해야만 했던 실패와 고통을 우리도 경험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허락하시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죠. 하나님은 직접 경험하지 않더라도 보고 들음으로 깨닫고 배울 수 있기를 바라십니다.
이방 땅에 포로로 끌려가서도 옛 버릇을 버리지 못한 이스라엘에게 소망이 있을까요? 우리의 생각에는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소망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아끼시기 때문입니다. 즉, 이스라엘이 경험하게 될 구원과 회복은 이스라엘의 도덕성이나 종교적인 열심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과 본성에 근거한다는 뜻입니다. 때문에 그 누구도 자신의 구원을 자랑할 수는 없습니다. 구원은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니까요. 구원이 인간에게서 나오지 않는다. 사실은 그래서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만약 구원과 회복이 인간의 손에 달린 것이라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절망적입니다. 인간에게서는 선한 것이 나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더럽힌 자신의 이름을 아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에게 나의 명예, 나의 거룩함을 회복시킴으로 내가 여호와인 것을 만천하에 알리겠다 선포하라 하십니다. 몇 번이나 반복해 말씀하십니다. 나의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끼노라. 내가 이 일을 행함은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너희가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토록 자신의 이름을 아끼시는 것은 우리에게 큰 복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아끼시기 때문에 원수들은 패배하게 되고 우리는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이름을 아끼시는 하나님의 행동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튼튼한 방패요 산성과 같은 보호하심이며 구원의 능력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기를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간절한 소망을 담아 날마다 진실하게 주님이 가르쳐주신 바로 그 기도를 드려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기도에, 그 문장에 얼마나 마음을 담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주님의 이름을 아끼고 주님의 명예를 지켜드리고자 하는 자녀입니까? 먼저 예수님을 믿는 우리 개인의 심령과 삶에서 우리의 입에서 주님의 이름이 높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 가정에서 주님의 이름이 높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우리 좋은씨앗 교회에서, 모든 한국교회와 열방의 교회 안에서 우리 주님의 이름이 진실로 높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 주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찬송받고 높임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자녀입니까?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아끼고 높이는 자녀입니까? 나로 인해 아버지의 이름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까? 주님의 이름을 아끼고 주님의 이름을 존귀 여기는 우리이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 우리의 삶과 선택을 보고 세상이 우리 아버지의 이름을 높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의 실력으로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십니다. 자기 이름을 아끼시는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원수들을 멸하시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모든 속박에서 벗어나게 하사 땅을 회복하고 그곳에 거하게 하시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그 이름에 합당한 자녀로 살 수 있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이런 일을 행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제가 24절부터 읽어드립니다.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하나님은 예수님의 보혈과 성령의 생수로 우리를 정결하게 씻어내실 것입니다. 새 영을 주시고 새 마음을 주실 것입니다. 그 마음은 모든 완고하고 굳은 것이 제거된 부드럽고 겸손한 마음입니다. 단 하나의 말씀도 튕겨내지 않고 품어내어 풍성히 결실하는 복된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우리는 순종할 수 있는 자가 될 것입니다. 순종의 사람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일이 일어날 때 더 이상 하나님 홀로 자신의 이름을 아끼지 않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정결하게 되고 부드러운 새 마음을 가진 성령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아끼고 그 이름을 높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자들입니다. 그러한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에스겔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잠시 묵상해 보십시다. 우리 주님의 이름이 나의 삶에서, 우리 가정에서, 우리 교회에서, 세상의 모든 교회에서, 이 나라와 열방에서 존귀 여김을 받고 높임 받기를 기도합시다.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자로 살겠다고 고백하며 기도합시다.
맑은 물로 깨끗이 씻어 정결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합시다. 내 안에 남아있는 굳은 마음과 더러운 것들과 돌덩이들을 제거하여 주시고 부드러운 새 마음으로 바꾸어 주시기를 기도합시다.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성령님과 동행하게 하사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합시다. 하나님은 홀로 약속하신 이 모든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36장 말씀이 이렇게 끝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돌아봅시다. 우리의 기도의 양과 질, 깊이와 넓이가 부족하지는 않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시간을 내어 잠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 우리 다시 만나겠습니다. 샬롬.